햄버거 한 개. 그것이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. 밤 구 시 삼십 분 인천의 한 편의점. 집으로 가던 중학생 B군 앞에 삼십 대 남성이 다가옵니다. 배고프지? 형이 사줄게. 따뜻한 미소로 건네는 햄버거와 음료수. 어린 학생은 의심하지 못했습니다. 우리 친구 집 가서 먹자. 따뜻한 데서 먹어야지. 그렇게 B군은 낯선 남자를 따라갔습니다. 문이 닫히는 순간 남자의 표정이 변했습니다. 옷 벗어봐. 신체 부위 보여줘. 성관계하자. 공포에 떨던 B군 간신히 탈출했지만 충격에 이틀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부모님이 아이의 이상한 행동을 눈치채고 간신히 들은 진실. 엄마, 아빠, 나. 부모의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즉시 신고. 경찰은 씨씨티비를 추적해 범인을 긴급 체포했습니다. 하지만 삼십 대 파키스탄 남성 어씨는 뻔뻔하게 말합니다. 애가 먼저 사달라고 했어요. 그냥 같이 먹으려고 한 거예요. 간음 의도? 전혀 없었습니다. 중학생이 먼저 유혹했다고요? 햄버거를 요구했으니 남의 집까지 데려가도 된다고요? 지금은 구속영장 신청 상태입니다. 햄버거 한 개. 단돈 몇천 원. 그것으로 우리 아이들을 노리는 사람들이 지금도 거리를 배회하고 있습니다.